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1월 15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쵸, 좀 조정을 받는 듯 하더니 또 종가 관리를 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최근에 어찌되었거나 굉장히 좀 재밌는 것은 미국 시장은 지금 선물에 의해서 굉장히 시장이 좌지우지되고 있다라는 거. 그렇다 보니 현재 이제 매수 세력이 좀 들어와 있는데 종가 관리를 저렇게 하는 모습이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산재해 있는 이슈는 사실 포지티브한 이슈보다는 네거티브한 이슈들이 좀 더 많거든요. 지금 시장에서는 뭐 상방을 부를 만한 어떤 그런 뭐 대박 이슈 이런 것들도 없고, 뭐 금리든 뭐 트럼프의 발언이든 아니면 국지적 리스크든 뭐든 사실은 포지티브한 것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이슈가 나와도 사실 위로 신고가를 쭉 뻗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그렇다고 반대로 밀릴 것인가 봤을 때는 오늘 흐름에서도 봤다시피 그러니까 시장에 어떤 그 잠재되어 있는 그런 네거티브한 리스크들이 하나둘 올라와도 저렇게 종가 관리를 하는 쪽에 있다 보니까 결국은 계속 박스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이런 박스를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문제는 사실 현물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없는 구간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런 부분만 뭐 이겨낼 수 있다라고 그러면 지금 흐름을 그냥 인정하고서 천천히 바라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시장은 진짜 5000이 <laughs> 목적지인지 중요한 거는 종목들보다 지수 관리에 굉장히 힘쓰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사실 고점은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죠. 그거는 뭐 예를 들어 5000이라는 상징적인 숫자가 있으니까 그런 거지만 세력들만 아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이 지수를 예측할 이유도 없고 보고 있을 이유도 없고 뭐 부러워할 이유도 없고 고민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 것들 계속 의식하고 신경 쓰셨던 분들이 늘 어떻게 된다? 꺾였을 때 초입에 물리게 된다라는 거. 물론 올해의 흐름에서는 그렇게 과격한 흐름이 나오기보다는 이미 2021년과 비교해 드렸죠. 그런 흐름과 유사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보지만 어찌되었거나 중요한 거는 보고 있으면 보고 있을수록 조금만 밀려도 마치 매수해서 리바운드 폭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유혹을 계속 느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는 그냥 천천히 바라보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스닥 선물 30분 흐름을 보게 되면 최근에 그쵸? 좁은 폭에서 굉장히 변동성은 만들어지는데 시장의 전반적인 힘의 균형은 매도로 쌓여 있는데 어떤 의도적인 세력들의 어떤 흐름들은 매수로 들어오다 보니까 억지로 끌어올리다가 밀리고 이런 흐름들을 좀 반복하고 있다. 다만 시장에 상방이든 하방이든 정말 딱 휘어잡을 만한 네, 그런 이슈가 없기 때문에 누가 유리하다라고 이야기하기 어렵고, 하나 중요한 거는 이 선물 말고 이 현물 흐름에서 이 122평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사실 지금 구간에서부터 1000피니까 한 4% 남짓만 조정을 받아도 찍을 수 있는 자리인데, 저 자리를 계속 찍지 않다 보니까 사실 매수를 노리시는 분들한테도 과감하게 뭐 매수하시라 마라 이런 이야기를 하기 어려운 흐름들이 계속 좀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 과연 만약에 밀렸을 때도 그렇고 올랐을 때도, 그러니까 올랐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한 이슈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내려왔을 때 이슈가 어떤 것들이 발생할지가 상당히 궁금한 흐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버겁습니다. 분명히 버겁고 분명히 비정상적인 흐름이고, 그러니까 상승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개념보다는 계속 누군가 컨트롤해가지고 종가관리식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속 밑꼬리나 뭐 이런 흐름들이 많고 종가 관리가 되는 거죠. 이런 흐름들 사이에서 과연 이제 끝이 어디일지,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계속 <laughs> 궁금해하는 거는 분명히 윗꼬리가 남는 봉이 한번 발생을 할 텐데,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발생하면 이 윗꼬리 치는 자리가 훨씬 더 위가 될 거잖아요. 그런 흐름들을 과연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있게 만들어낼 것인지, 만약에 그거 없이 밀리기 시작하면 우리가 여기가 고점인지 아닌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어영부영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흐름들은 좀 안 나왔으면 좋겠고, 여전히 아쉬운 거는 뭐 저런 가운데서도 코스닥은 전혀 움직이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 과연 이제 쟤네들이 코스피가 조정받을 때 코스닥이 한번 여지를 주는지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다. 다만 지수는 뭐다? 지금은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내 종목 전략만 가져가는 거지, 한국이든 미국이든 지수에 대한 예측이 매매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